안녕하세요. 역사의 결정적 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음, 한 천재의 마지막 선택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네.
바로 애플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입니다.
아, 스티브잡스. 그가 췌장암으로 세상을 떠났다는 건 뭐 이제 모두가 아는 사실이죠.
그쵸?
근데요, 그가 앓았던 암이 사실은 오 년 생존율이 구십육 퍼센트에 달하는 소위 착한 암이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와, 구십육 퍼센트요?
네.
정말 충격적인 사실이네요.
네.
잡스의 정확한 병명이 췌장 신경 내분비 종양이었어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그 일반적인 췌장암이랑은 좀 달라서 진행 속도가 매우 느리고 심지어 수술만 받으면 완치도 가능한 병이었다는 거죠.
음. 와, 완치까지요?
네, 심지어 그는 다른 검사를 받다가 정말 우연히 아주 초기의 종양을 발견하는 그런 행운까지 따랐습니다.
아니, 그럼 모든 조건이 그에게 유리했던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의사들은 당연히 즉각적인 수술을 권했겠죠.
네, 당연히 그랬죠.
하지만 잡스는 여기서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선택을 합니다. 그 수술을 무려 구 개월이나 미루고요. 자신만의 방식으로 암을 치료하겠다면서 대체의학의 길로 들어서요.
아, 그 선택을 그러니까 몸에 칼을 대는 수술을 인위적인 침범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거부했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러면서 뭐 극단적인 채식이나 과일 주스, 단식, 허브요법, 심지어 장세척까지 시도하면서 병을 이겨낼 수 있다고 굳게 믿었던 거죠.
와, 의학 전문가들은 정말 경악했겠는데요.
그렇겠죠.
당시 한 의사가 아니, 과학의 최전선에 있는 인물이 왜 이런 비과학적인 행동을 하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고 탄식까지 했대요.
그럴만하네요.
암 환자에게 영양 공급이라는 게 사실 생명줄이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렇죠. 기본인데.
회 단식이라니. 그리고 또 고농도의 당분만 있는 과일 주스는요, 오히려 암세포에게는 최고의 영양분이 되고 우리 몸의 면역세포에게는 최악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셈이었어요.
아, 결국 그의 그 믿음이 비극으로 돌아온 거군요.
그렇습니다.
구 개월 후에 보니까 종양이 눈에 띄게 커져 있었고 심지어 다른 장기로 전이까지 되기 시작했던 겁니다.
세상에.
그래서 뒤늦게 수술을 받긴 받았지만 이미 뭐 최적의 치료 시기는 완전히 놓쳐버린 후였죠.
여기서 가장 아이러니한 부분이 그 이후의 행보예요.
아, 그 다음이요?
네, 상태가 악화되니까 잡스가 그 누구보다 현대의학에 집착하기 시작합니다.
와,
당시로서는 정말 천문학적인 금액인 일억 원 이상을 들여서 세계 최초로 자신의 암세포 유전자 분석을 받는 등 온갖 최첨단 치료법을 찾아다녔습니다.
정말요?
네.
하지만 뭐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죠.
아, 세상을 바꾸는 그런 제품을 만들었던 그의 비범한 직관과 통제력.
네.
그것이 역설적으로 자신의 생명을 구하는 길에서는 가장 큰 장애물이 되었던 셈이네요.
맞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무겁고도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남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께 저희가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네, 만약 당신이 잡스와 같은 상황에 처했다면 검증된 과학적 사실과 흔들리지 않는 개인적 신념 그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그러게요.
우리의 믿음은 어디까지 존중받아야 하며 또 과학의 목소리는 언제 들어야 할까요?